Summer rain on the window.
여러분, 저 지금 어딘지 알아요? 가족들이랑 지금 천안 가고 있거든요. 다른 이제 영국 가기 전에 다른 가족들도 보고 천안에 제가 아는 친구들도 있어서 그 친구들을 보러 대구에서 또 천안까지 이 밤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휴게소에서 좀 배고파가지고 과자 사려고 내렸어요. 다행히 다 문 닫았는데 그 편의점은 문 열어가지고 그냥 간단한 거 사 먹으러 들어왔어요. 뭐 먹지? 이 인절미 과자가 맛있을 것 같은데 하나에 사천이백 원이네요? 맛있을 것 같은데. 전 천안에 도착했고 친구가 시켜놓은 마라샹궈를 가지러 갑니다. 오늘 마라샹궈랑 쟁반짜장 먹을 거예요. 어이? 안녕하세요. 아, 마라샹궈다.
네, 샹궈랑 볶음밥.
감사합니다. 짠! 마라샹궈랑 볶음밥 픽업해왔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 짠! 이거는 마라샹궈고 이거는 쟁반짜장. 쟁반짜장 양이 진짜 엄청나요, 여러분. 그리고 계란밥. 그리고 이건 뭐죠?
이거는 군만두입니다.
이거 서비스예요?
네. 서비스 맞지?
이번 한국 영상은 여러분 그냥 먹방입니다. 왜냐면 내가 카페 가고 밥 먹고 이런 거만 찍었어.
응. 난 그거밖에 없어.
그래서 또 먹습니다, 저는. 푸주.
나는 저렇게까지는 못해요. <laughs>
너도 저렇게 해봐.
맛있죠?
맛,
음.
너무 맛있어. 내 영상에 여기만 세 번 나온 거 알아?
저희 사십 분 전에 일어나서 씻었는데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저 옛날에 같이 일하던 사람이랑 만나서 오늘 사진을 찍기로 했는데 엄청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여러분, 이 언니도 지금 유튜버입니다.
열어보고.
저희 만나자마자 숨도 안 쉬고 지금 사진 찍고 카페 왔습니다.
진짜 프로 유튜버다. 아, 멘트도
근데 여기 세 명이 있는데 세 명 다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서 다 카메라 켜고 있어요. <laughs> 조금 이따 나갈 때 달라 해.
응. 응.
짠. 지티, 너 연락하면 항상 받아줘야 돼. 남자친구랑만 만나면 안 돼.
아, 진짜 내가 내려갈게.
안녕. 아, 내려와, 내려와.
내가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봐서 다행이야.
그니까. 근데 진짜 영국에서 온 거 같지 않고 대구에서 온 거 같다.
아, 그니까. 완전 재밌어. 저 가족들이랑 간월 쪽에 왔거든요. 바다 보러. 근데 여기 바다가 진짜 예쁘네요. 와, 진짜 지금 바다 보여드려야겠다.
김을 좀 주세요. 김, 김. 김을, 김 먹어도 된다.
음. 아니, 근데 이거 그냥 포장이. 저는 가족들이랑 지금 조개랑 굴을 다 먹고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큰 거 뭐 먹는다고?
코코아.
코코아?
너무 예쁘다, 야.
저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 지금 세탕, 세탕 뛰고 있거든요. <laughs> 마지막 날이라서 친구가 지금 되게 바쁜 와중에 대구를 내려왔고, 대구 내려와서 저한테 뭘 주, 뭘 주려고 내려왔냐면요. 와! 어머, 어머, 어머. 아, 여러분, 여, 그, 제 친구가 이렇게 불닭볶음면 사왔어요. 어떡해요? 짐이 늘었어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손이 안 돼?
어? 여러분, 저 지금 친구 만나가지고, 어, 인사할래?
아니, 안 할래.
어, 왜? 우리 구독자님한테 인사도 안 하는 거야?
어, 안녕.
<laughs> 반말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 이 친구가 소방관인 거 얘기해도 돼?
어,
소방, 소방관인데, 그 이제 영상 뭐 정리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소방 교과서? 그런 거야?
뭐, 교육 자료?
어, 소방교육 자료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저한테 지나가는 시민 이런 거 맡겨가지고 촬영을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 이렇게 대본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걸 할 거예요. 요 식혜 마시면서.
갈게요.
네.
전기차 물로 끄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기차를 구-, 아, 다시, 다시. <laughs> 나 너무 예쁜 척 하면서 하잖아, 그치?
맞다.
다시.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할까?
응, 다시. 여러분, 저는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근데 제가 뮌헨에서 그 transfer를 해야 되는데 또 어떤 사건이 생겨서 제가 무슨 일이 생겼거든요. 제가 뮌헨에서 내리면 얘기해 드릴게요.
Mal fünfzehn Minuten vorbei sein. Ladies and gentlemen, your captain again.
아휴, 여러분, 제가 드디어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조금 짐도 정리하고 상황도 정리가 돼가지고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왜 뮌헨 호텔에 갑자기 있는지 예상에도 없었던, 제가 이제 여기 오기 하루 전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하니까 뮌헨으로 도착하는 시간이 한 다섯 시 오십 분이었는데 뮌헨에서 영국으로, 가-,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 시간이 네 시인 거예요. 다섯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하는데 뭐지 뭐지 하다가 이제 이래저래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뮌헨으로 가, 뮌헨에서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가 취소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메일도 오지 않고 아무것도 오지 않았어요. 사실 제가 이걸 왜 확인했냐면 체크인
인천에 있는 루프트한자 오피스가 문을 닫을 시간이었고 전화할 때는 없었던 거죠. 근데 독일에 전화를 했더니, 루프트한자 독일 지사에 전화를 했더니 아예 전화가 신호도 안 가요. 그래서 계속 생각하다가 히드로에도 그런 루프트한자 오피스가 있겠지 생각을 해서 히드로에 있는 루프트한자 오피스에 전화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뮌헨에 있는 호텔 제일 싼 데를 제가 부킹을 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루프트한자, 그러니까 뮌헨에 내려서 루프트한자 오피스에 가서 한 번 더 따졌어요. 너네 이게 말이 되냐. 근데 너무 열받아서 나 여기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나 독일어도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기가 호텔을 끊어주겠대요. 하... 그래도 어쩌겠어요. 오늘 비행기가 없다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history로 인해서 지금 뮌헨 호텔에 혼자 이렇게 호텔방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열받고 짜증나고 하니까 디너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보니 호텔 룸투어가 되었습니다. 일단 여기는 엔에이치라는 호텔이고 루프트한자에서 저한테 오늘 하룻밤 묵을 호텔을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샴푸랑 이런 거 다 있고 욕실은 참 좋네요. 거울도 많고 여기 옷걸이도 있고 커피 포트기도 있고 어 커피 기계도 있네. 커피 기계 있고 룸은 아주 cozy합니다. 근데 전 좀 밝게 입고 싶은데 불이 이거밖에 안 켜져요.
여러분, 여기 되게 비즈니스 trip을 다니는 사람들이 오는 호텔인가 봐요. 다들 양복 입고 있고 제가 있으면 안 될 곳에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혼자 조용히 밥을 먹고 있습니다. 밥 먹고 준비하고 가려고. 사실 준비할 건 없어요. 조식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여기 조식이 엄청 괜찮아요. 진짜 너무 날씨 좋아. 와, 드디어 집이 보입니다.